우리 주변에는 여러 가지 반응들이 일어나는데 이 반응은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되돌릴 수, 되돌릴 수 있다. 되돌릴 수 없다. 자, 어떤 게 있냐면 어, 지나가다가 선생님이 모르고 과자를 쏟았어. 그러면 쏟았는 걸 다시 주워 담으면 돼요. 맞죠? 어, 이거 되돌릴 수 있네요. 아니면 어, 선생님이 레고 블럭을 탑쌓기를 막 했어. 그런데 이 모양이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다시 탑쌓기를 했어. 레고 블럭을 쌓았어. 이런 거는 되돌릴 수 있어요. 그런데 되돌릴 수 없는 반응은 뭐냐면 밀가루를 이용해서 부침개를 만들려고 전을 만들었는데 아이고 태워 먹어버렸네. 새까맣게 됐네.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을까? 없어요. 아니면 아기가 응애응애 태어났어. 이 아기가 점점점 커서 어른이 되었는데, 어른이 되었다가 할아버지가 되었는데 이거를 다시 되돌릴 수 있을까? 없어요. 자, 요렇게 되돌릴 수 없는 반응이 있는 반응이 있는데 오늘은 요 중에서 되돌릴 수 없는 반응으로 뭘 만들 거냐 하면 요렇게 예쁜 머핀을 만들 거예요. 먹을 수 없는 가짜 머핀인데 얘는 지금은 딱딱하지요. 그런데 처음에는 물컹물컹한 액체였어요. 액체에 물처럼 되어 있는 것들을 이렇게 단단하게 만들었는데 얘를 다시 원래대로는 되돌릴 수 없어요. 친구한테 친구 바보, 누구누구 바보 이렇게 했는데 친구가 울었어. 상처를 입었어. 이거는 내가 한 나쁜 말은 되돌릴 수 있을까? 어, 이렇게 나쁜 말은 친구 마음에 상처를 줬기 때문에 되돌릴 수 없으니까 되돌리기 힘든 걸수록 더 깊이 생각해보고 신중하게 이야기를 해야 되겠지요. 자, 요게 일 번 용액, 일 번 용액이고 요게 이제 이 안에 가스가 들어있고 부풀어 오를 거예요. 요게 굳히는 경화제로 사용이 될 건데 요거 두 개 무조건 투명이 일 번, 갈색이 이 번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요거 색소가 너무 진해가지고 여기에 일 번 용액으로 희석을 했어요. 그래서 일 번을 넣고 색소를 넣고 이 번 용액을 넣어야지 제대로 반응이 일어나지. 만약에 이거 두 개를 먼저 넣었어. 그러면 요거 두 개 하는, 요걸 넣으려고 하는 순간에 미, 이게 반응을 해버리면 되돌릴 수가 없으니까 가역 반응이 아닌 비가, 비가역 반응이 되니까 무조건 일 번 투명 색소, 이 번 용액 갈색 이렇게 순서를 지켜주세요. 자, 색소 없이 할 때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일 번, 이 번 순서 상관없이 하면 되고, 색소 있을 때만 무조건 색소는 투명이랑 같이 간다 생각해 주세요. 자, 그리고 미리 요 컵을 한 삼분의 일 정도, 삼분의 일 정도 높이 되도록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 아, 그리고 책상에 바닥에 무조건 종이 하나 아니면 기름종이나 뭐 신문지나 뭐 깔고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잘라주시고, 요거는 크게 상관이 없는, 높이 상관이 없는데 요거는 어떻게 사용할 거냐면 이 머핀 컵이 자꾸 벌어지고 눕고 엉망으로 변해요. 그래서 요거를 여기에 살짝 끼워서 사용을 하는 용도예요. 꼭 안 맞아도 돼요. 좀 넓어져도 괜찮아요. 자, 여기에 끼우고 일 점 오, 자, 전부 다 일 점 오씩 사용을 할 거예요. 얘도 일 점 오, 일 점 오, 일 대 일로 사용해요. 왜냐하면 요 색소에 일 번 용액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밀도가 얘가 약간 높아요. 네, 밀도가 좀 작고 부피가 좀 더 많아야 돼요. 그래서 자, 요거를 일 점 오 정도. 아, 처음에는 기화가 너무 잘 돼서 요 고무 캡으로 이렇게 씌워서 들어갔는데 요거 사용할 때 빼주시고 사용하기 쉽게 요 시린지 캡으로 요걸로 사용하시면 돼요. 자, 일 점 오 넣어 볼게요. 친구들한테 일 점 오를 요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 친구 넣고 그 다음 친구 넣고 뚜껑 닫고, 그 다음 이 번 용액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일단 색깔 없는 투명을 먼저 할 거니까 요걸 벗겨 놓고 일 점 오, 일 점 오 넣고 또 친구들 넣어주고 잠시 보관하고. 자, 친구들 얘들 둘이가 이제 만났으면 더 이상 이제 되돌릴 수 없도록 열심히 잘 저어주세요. 자, 두 개의 액체가 어 만났는데 만나자마자 헐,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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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이 달고나 색깔로 변하면서 얘가 이제 부풀어 오르는 게 보일 거예요. 자, 달고나 색깔로, 어머 선생님 색깔이 점점점 하얘져요. 맞아요. 점점점 하얘지면 이제 얘를 가만히 한번 기다려 줘 볼까요? 친구들이 너무 세게 하거나 빡빡빡 긁으면 이 종이, 머핀 종이가 부서질 수 있어서 찢어질 수 있으니까 적당히 하얗게 되면 여기에 우리는 어, 냉장고 자석으로 사용할 거라서 요거 자석을 하나씩 톡 넣어주고 요거를 가운데로 딱 위치를 잡아주세요. 그리고 꼭꼭꼭 딱 맞게 잠시 부풀어 오르는 동안 잠시 눌러주는데, 요거는 자석은 굳이 안 해도 괜찮아요. 자석을 사용하면 무게도 좀 나가니까 덜 넘어지고 냉장고에 붙일 수도 있으니까 사용하는 게 좋겠지요. 자, 가운데에 놓고 부풀어 오를 때까지 기다리는데 언제까지? 한 반 정도 부풀어 오를 때까지 기다립니다. 자, 이렇게 반 정도 부풀어 올랐으면 더 굳기 전에, 어머 너무 예쁘게 말랑말랑하게 되는데 지금 만지면 절대 안 돼요. 얘는 본드랑 같은 성분이라서 만지면 손에서 안 떨어져요. 위에다가 예쁜 스파클링, 요거 뭐라 하죠? 뿌링클 뭐라 하지? 요런 거를 뿌려줍니다. 너무 많이 뿌리지 않게 다섯, 여섯 개만 뿌리도록 하고, 여기에 포인트로 요것도 한 개씩 정도만 뿌리는 게, 과일 같은 것도 한 개씩만 올리는 게 제일 예쁘다고 너무 많이 뿌리지 말라고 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완전히 부풀 때까지 기다리는 동안, 자, 얘는 잠시 탈출. 자, 친구야 잠시 기다려라. 그 다음 이번에 두 번째, 자, 새로운 이번에 색깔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갈색으로 선생님들 색깔 알아서 많이 하시면 돼요. 전, 아, 요 흰색으로 해볼게요. 흰색으로 똑같이 일 번 용액 일 점 오, 일 번 용액 일 점 오 넣고 잠시 기다리고, 이번에는 색소, 색소 요게 보라색인데 반응 끝나고 나면 보라색이 아니고 약간 뭐 민트색 요 정도로 나올 것 같아요. 한 방울만, 쥐똥만큼 한 방울만. 그 다음에 뭐 젓고 싶은 친구 저어도 되는데 아직은 안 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 갈색 용액도 일 점 오. 만약에 순서가 바뀌면 이미 반응이 났을 거예요. 무조건 투명 색깔 갈색 순서 지켜줍니다. 자, 일 점 오를 넣고 잠시 보관하고 새로운 막대기로 하시는 게 좋아요. 애기들이니까. 자, 열심히 또 쉑쉑쉑쉑쉑 열심히 저어줍니다. 열심히 젓다 보니까 어, 색깔이 보라색이 연보라색이 나오려고 하지요. 자, 열심히 저어서 연보라색 정도로 변했을 때 자석을 또 넣어줍니다. 자, 자석 친구들한테 자석 하나씩 또 숑숑 빠뜨렸어요. 자, 해놓고 또 자석이 가운데에 오도록 막대기로 쏙쏙쏙쏙 자리를 잡아주고, 어머, 그러는 동안 요거 잠시, 자, 이 친구가 많이 부풀었지요. 만지지 마세요. 왜냐하면 아직 위에 찐득찐득하게 끈끈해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아직은 만지지 말고 조금만 기다립시다. 요거 기다리고. 근데 친구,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애, 학교에서 해보니까 요거 한돈 여기 다 굳어요, 이미. 자, 다 굳었네요. 그러면 요거를 칠판에다가 한번 확 붙여도 요렇게, 오, 잘 붙지요. 냉장고 자석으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완전 굳은 후에 만지는 게 좋아요. 아직 말랑말랑거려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색깔을 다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요것도 반 정도 부풀어 오르면 요거 뿌리고, 어, 기다리고 또 새로운 색깔하고, 자, 요렇게 하시면 되고, 요게 한 십에서 십이 정도 제가 넣어 놓을 테니까 일 점 오씩 하면 여섯 개는 충분히 할 거예요. 그런데 일 점 오가 조금 부족했다, 좀 더 높이 하고 싶다 하시면 일 점 육, 칠 하셔도 되고, 받은지 수령하시고, 어, 일주일 안에 무조건 사용을 다 하세요.